자, 우리 구역장 조장 모임 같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구역장 조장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그 믿음이 자신과 구역과 교회를 살리는 복음적인 믿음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 이번 주간이 그 명절 주간입니다. 명절 주간인데 우리 구역장 조장님들은 어, 명절 전에 뭐 수요일 전까지 어, 구역 예배를 미리 어, 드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는 교회 운동가 나의 이십사 시입니다. 사실은 <clears throat> 뭐 우리 구역장들도 구역원들뿐만 아니라 교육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얼마나 교회 중심적인 믿음이 있느냐, 이것이 어, 지금 그 사람의 영적 상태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보통 뭐 영적 힘이 없으면 교회 중심이 안 되죠. 뭐 예배 드리는 것도 사실은 부담이 되어지고 어딘가 모르게 교회 가기 싫어요. 예배 가기가 싫어요. 어, 그것은 영적으로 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만큼 육신 또 어, 세상에 많이 기울어져 있다는 것이죠. 또 그만큼 사단에게 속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어, 그죠? 교회, 또 예배, 기도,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요 어, 행복이 되어야 되고 또 기쁨이 되어야 되고 즐거움이 되어야 되죠. 이게 되어질 때 사실은 응답도 영적 싸움도 그 다음에 전도도 되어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쉬운 거죠. 그래서 왜 나는 응답이 없는가? 어, 왜 나는 전도가 안 되는가? 뭐 이런 것을 먼저 생각하기보다는 과연 내 믿음이 하나님 자녀로 교회 중심의 믿음인가? 예배 중심의 믿음인가? 기도 중심의 믿음인가? 어, 이거부터 어, 여러분들이 먼저 확인을 하면 됩니다. 어, 그래서 정말 이 기준을 가지고 우리 구역장 조장들이 또 모든 구역원들이 어, 참된 응답과 또 영적 싸움 승리하고 전도가 되어지는 어, 응답 누려야 되겠습니다. 자, 서론 부분에 보면요.
지금 전 세계 교회가 위기다. 예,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 교회는 위기 시대를 맞고 있다. 위기다. 이미 유럽, 아니 교회가 시작된 사실은 이스라엘과 또 이 이를테면요 아시아, 예. 뭐 여기는 사실은 다 무너졌잖아요 지금요. 그리고 이제 터키도 역시 무너졌어요. 예. 자, 그러면서 유럽도 이제는 뭐 어떻게 뭐 교회가 다 무너졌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미국 교회도요. 지금 교회가 내리막길이죠. 문을 닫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사실은 미국 교회 큰 그 건물들, 사실 미국 교회 가면요 보면 뭐 우리 교회가 지금 작은 편은 아니거든요, 한국 교회에서도. 근데 이런 건물만 있는 게 아니라 미국 교회는 이 건물보다 거의 많게는 열 배, 뭐 작게는 한 다섯 배 정도의 이런 주위에 그 주차장뿐만 아니라 공터들이 있어요. 그 어떻게 어떻게 보면요, 뭐 이렇게 어 사실은 미국 교회가 우리 교회, 우리나라 교회처럼 크게 막 이렇게 한 건 아닌데 꼭 그 많은 이 넓은 것이 정원처럼 공원처럼 되어 있어요. 근데 그게 유지가 잘 안 돼요. 그래가지고 어 우리 한국 사람들이라든지 혹은 지금은 중국 사람들이라든지 또 저 베트남 사람이라든지 어 또 이제 그 남미 쪽 사람들이 어떡하냐, 그 교회당을 빌려 갖고 예배를 드려요. 근데 미국 사람들도요, 웬만하면 저 남미 쪽 사람들에게는 안 빌려줘요. 건물 다 베린다고, 더러우니까요. 주로 이제 한국 사람들 또 뭐 이제 중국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건물을 빌려줘가지고 뭐 본인들은 일주일에 딱 한 번 예배드리고 나머지는 다 사용해요. 그만큼 영적 힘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 교회는 어떻습니까 지금? 예, 교회가 많은 것처럼 보이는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많은 것처럼 보이는데 영적 힘이 하나도 없어요. 다 뺏겼습니다, 종교에. 예, 참 안타깝죠. 예. 어, 그래서 불신자들에게 세상에 어떤 면에서는 오히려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 복음이 오직의 복음이 안 돼서 그렇잖아요.
오직의 복음이 안 돼서. 그래서 틀린 복음, 다른 복음, 섞인 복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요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들 기복신앙으로, 세속신앙, 물질신앙, 인본주의 신앙으로. 예. 그래서 이번에 우리 코로나 때문에도 많은 한국 교회가 정리됐어요. 저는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이 되집니다. 그죠? 하나님이 정화시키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요. 자, 빨리 우리는요 올바른 교회 운동 회복해야 됩니다. 자, 성경이 말하는 교회의 본질입니다. 성경에서는 교회를 어떻게 말하냐? 어, 교회의 본질이 뭐냐? 교회의 본질. 어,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교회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성전이다. 고전 삼 장 십육 절, 고린도서 삼 장 십육 절, 그죠? 자, 그리고요 두 번째로는 구원받은 성도의 모임이 또 교회예요. 구원받은 성도의 모임. 예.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두세 사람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구원받은 성도의 현장, 이 삶의 현장이 또 교회입니다. 삶의 현장이. 그게 사실은요, 어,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죠. 또 모든 성도들이 곳곳에 흩어져 있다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모이는 장소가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당이지만 교회예요. 이게요. 교회당에는 또 교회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죠? 어, 이 땅을 떠나서 영원한 본향 가잖아요. 이 영원한 천국 자체가 사실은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교회라는 의미는 어, 완전성을 가진 데예요. 근데 이 지상에 있는 교회는 불완전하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요, 이 천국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 교회거든요. 이게 나머지 전부 다 천국의 그림자고 모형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자녀에게 있어서 교회는요, 어떤 면에서 절대적인 것이고 가장 중요하면서도 우선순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성경이 말하는 올바른 교회 모습입니다. 이 성경에 어떤 교회가 올바른 교회인가? 올바른 교회. 자, 크게 일단은 마가다락방 교회.
이게 이제 초대교회 시작이죠. 이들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로 결론난 자들이었어요. 이게 있어야 돼요. 어, 정말로 교회는 여기에 대한 답을 줘야 돼요. 그리고 교회에 속한 성도들은 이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이걸로 결론 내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그죠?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하나님이 사도를 세워줬어요. 하나님 목사를 세웠어요. 그래서 목사 중심이 되는 거예요. 인간 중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운 목사 중심 돼야 그 사람이 하나님 중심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뭡니까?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교제하고 말씀 풀어막 기도 집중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또 오늘 어, 요절입니다. 오 장 사십이 절. 날마다 날마다 성전에 모이고 날마다 집에 모였어요. 예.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날마다 복음을 고백하고 예배 축복을 누리고 성도의 교제, 전도의 축복 누리는 겁니다. 그죠? 자, 이게 지금 어, 마가다락방의 모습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안디옥 교회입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안디옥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어, 정말로 이 안디옥 교회는요, 오직 복음입니다. 예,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있었어요. 자, 그뿐만 아니라 이 안디옥 교회에 또 다른 점이 있다면은 뭐냐? 오직 전도 선교예요. 그러면서요, 오직 제자입니다. 그죠? 그래서 바나바가 사울을 데려다, 그죠? 어, 정말로 그 안디옥 교회 성도들 가르쳤는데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요, 또 어떤 교회를 보냐? 이제는 로마 교회죠. 로마를 복음한 로마 교회. 그죠? 자, 로마 교회 이 사람들은요, 정말로요, 다 있었어요. 다 있었죠. 근데 정말 현장에서 말씀 운동으로 파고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너지지 않는 이 시스템을 제자를 통해서 제자운동을 통해서 세운 거예요. 예. 어, 우리 교회가 기도운동, 말씀운동, 제자운동, 이거는요 어떤 의미에서는 마가다락방 교회도 있고 안디옥 교회도 있었지만 특별히 로마 교회가 가졌던 로마의 전략이 있다. 그렇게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로 교회에서 주의해야 할 것과 찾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주의할 것, 그리고 찾아야 할 것. 자, 이게 뭐냐? 교회에서 주, 주의할 것은 어, 분명히 사탄이, 그죠? 어, 교회를 제일 싫어하면서 두려워해요. 그래서요, 항상 함정, 올무, 틀을 가지고 속이고 공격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이게 뭡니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절. 네가 주인 되라. 목사에게 네가 주인 되라. 교육자에게 네가 주인 되라. 중직자에게 네가 주인 되라. 성도들에게 네가 주인 되라. 그러면서 세상 살면서 현장에서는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이 영향을 받더라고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개인에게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 속에 갈등하고 방황하고 실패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요, 정말 찾아야 할 것, 뭘 찾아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예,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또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우리는 오직 기도, 오직 말씀, 오직 제자, 이거 찾으면 됩니다. 예. 이게 사실은 어, 교회가 주의하고 또 찾아야 할 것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결론. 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잘, 가장 잘하는 교회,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가장 잘하는 성도가 되도록 기도합시다 그랬어요. 교회를 섬기는 바울의 신앙 고백을 묵상하세요 하면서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오 절 말씀하는데, 우리 교회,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가장 원하는 것이 뭐냐? 우리 교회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가장 영광 돌려야 될 것이 뭐냐? 말씀드렸지만 기도운동. 모든 성도들이 어, 모든 구역장 조장들 또 모든 우리 구역원들이 기도운동 속에 다 들어와야 돼요. 기도하지 않는다. 사실은 아무리 정확한 말씀, 아무리 능력 있는 말씀, 대단한 말씀을 할지라도 내 것이 안 돼요. 나와 상관이 없다니까요. 기도 속에 들어오지 않으면. 예. 종교를 이기지 못해요. 불신자를 이길 수 없어요. 나 자신도 이기지 못해요. 기도 운동 속에 들어가더라. 그래서 우리 구역장 조장님들은요, 구역 예배 드릴 때요 반드시 얘기했어요. 우선적으로 새벽 기도는 그렇다 할지라도 금요 기도에는 다 나올 수 있더라고요. 진짜 그렇게 얘기하세요. 그래야 현장에서 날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고백하고 증거하는 말씀 운동의 문이 열려요. 예. 어, 진짜 가짜가 되든지 힘없는 병자가 되든지 하려면 기도 안 해도 됩니다. 진짜라면요. 진짜 복음의 사람이라면 기도운동. 그죠? 건강한 믿음의 사람이라면 기도운동 속에 들어오게 돼 있어요. 기도운동, 말씀운동, 제자운동. 제자운동. 어떤 분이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은 어, 기도에 방해되는 것을 다 내려놓으라는데, 아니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너무 피곤하고 그러는데 그 기도운동 할 수 있겠습니까? 평생 그렇게 사실랍니까? 그럼 평생 먹고 사는 문제가 우선돼 가지고, 예? 그렇게 살다가 천국 가면 좋겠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못 믿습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래야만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라 했는데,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운동 속에 들어간다. 육신적인 건 내려놓고 들어간다. 하나님이 책임지지 않겠습니까? 그 수준, 그 믿음의 결단 없다면은 여러분 불신자 따라가는, 불신자한테 얻어먹는 그런 수준밖에 안 돼요. 어떻게 전도하고 어떻게 전도 제자 되겠습니까? 구역장 조장들요, 빨리 깨달아야 돼요. 우리 교회가 가장 잘하는 기도운동, 말씀운동, 제자운동. 이게 돼야, 이게 돼야 여러분 백 개의 말씀운동, 백 명의 사명자, 열 개의 지교에 되어진 오백 성도, 이 문을 하나님이 열으신다니까요. 이게 돼야 참성전 회복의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일하실 겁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진짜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믿음 고백하고 순종하고 그 다음에 결단하고 헌신하는 사람을 통해서요. 예. 어떤 의미에서는 구역장 조장도 안 해도 돼요. 하나님 새로운 사람들 보내주셔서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하나님 주신 기회를 놓치는 억울한 인생이 되는 거죠.
빨리 구역장 조장들부터 어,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성령 인도 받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순종하고 결단하면서 언약 성취의 주인공 되어야 되겠습니다. 명절 기간인데요. 우리 구역장 조장님들이 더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말씀 붙잡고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구역장 조장들에게 성령 충만 오력을 더하실 뿐만 아니라 이번 명절 기간 동안에 구역을 위하여 기도하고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파수꾼의 사명 감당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역장 조장들에게 우선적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믿음 가지고 기도운동 속으로, 말, 말씀 운동 속으로, 제자 운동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